이게 밖으로 나가면 돼.
잠시만.
건너온다.
둘 다 잡았음.
아, 저기 있어.
QBZ 써야지.
와이프 또 태우고 있어. 뒤에 애들 내려갔다.
뭐야, 어떻게 먹겠어.
라이브.
뭐야, 혼자야? 아니구나. 아, 두 팀이구나. 에.
나 하나 빵 튀어났어.
내 위에 떨어졌어. 어디야?
잡았어. 기절시켜놓은
아, 있어 뒤에.
센다 센다. 뭐라.
Waypoint 표시 완료. 이동.
무기 좋은데?
얘네 많아서.
파샤에 55발에 손잡이에 3배율이 달린다? 그래도 요즘 파츠 개념 있게 끼네.
AK 뭐야, 거의 무장 세팅으로 나와주던데.
그니까.
손잡이 하나 있었어.
그래 줘야지.
현장에 무인 정찰기.
뒤에 잡으러 갈래? 먼저? 아니다. 돈 벌자. 현상금 잡자.
모던 필드 드랍총은 쓸 수 없는 걸.
아, 옆에는 먼저 잡으러 갈게. 이거 빠르게. 우리 쪽으로 오고 있거든?
나 완식이랑 가니까 둘이.
여기.
적 작전 수행 움직임 포착.
아주르.
신경 쓰지 마.
개인에게
쏘리. 쏘리. 뒤에 하나 더.
알린다. 무인 정찰기 연료 소진. 변하겠다.
응, 끝.
오른쪽에 있거든. 야, 여기 3명 다 있다.
와, 이거를 박힐래? 와, 징하다 진짜.
아군이 군락에 있다.
무장이 떨어졌다는 건 얘네들도 이쪽으로 올 것 같은데.
목표 지점 확인.
사운드 들렸던 것 같기도 하고 모르겠다.
여기 유리창 깨졌다.
적 확인.
1층.
적이 보인다.
건모 옥상. 옥상 다운 확인했고.
알린다. 아군 정밀 공습이다.
뭐야, 이게 확인 안 나? 쓰러짐. 옥상.
위에
다 잡았어.
혼자해. 알지. 옥상에 하나 있어?
아니, 끝.
아, 오케이, 오케이.
아니, 두 명인 거, 나 끝났어?
다 잡았어.
살렸네?
상공의 적 무인 정찰기.
다 탔어.
쓰러짐.
현상금 목표를
헤헤.
No fucking way.
제압했다. 잘했어.
헤헤헤.
야, 차 타겠는데 잘못하면?
그러네.
화살 꺼내시고 싸운다. 옥상에 있는 것 같은데?
여기까지 다 할지 모르겠다, 근데.
야, 쓰러져.
올.
알린다. 아군 정밀 공습이다.
뭐야, 씨. 그렇다,
뭐야, 이거.
어?
어? 여기 있었네? 아, 문 뒤에 숨어 있었어. 씨, 미친놈인가? 얘, 나 죽이네, 현상금이?
현상금 목표를 제압했다. 잘했어.
아, 나 깜짝 놀라라, 이거.
걸어오네.
하나 뭐, 평지 오네?
아.
두 명.
저거 다 빨점이라는 거 다 유령인 거거든?
하나 여기.
갑바.
어쩜 이렇게 못 쏠까? 전멸.
아니,
앞에 총 쏜다. 두 팀 싸우고 있는 것 같아. 여기에도 한 팀. 내려, 여기 슬슬. 뺑 돌게, 계속.
아, 싸우네, 바로 앞에.
하나 여기.
누가 찌그러졌는데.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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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여기 갑바. 뒤에.
여기.
담 뒤에, 담 뒤에.
재확인한다.
하나 더, 하나 더.
내 앞에. 라이브.
아군이 군락에 있다. 승리하면 전장으로 돌아올 거야.
이것입니까?
여기 버스 뒤. 갑바펑. 보라핑, 버스 뒤.
신경 쓰지 마.
아, 이거. 아, 좀 나가자, 좀. 몸이 뚱뚱한가 봐. 입구에서 못 나가.
여기도 옥상 하나.
움직임 포착.
아, 볼게.
다운 겠다.
오케이, good.
야, 왼쪽 건너다. 라이브.
그 전멸. 완식이 형이 쐈던 거 전멸.
놈들이 쏜다.
야, 은행 쪽에도 사운드.
오케이. 은행 쪽 있다.
나 은행으로 갈게.
내미는 거 봐줄게요, 최대한.
현재 25명 남았다. 잘하고 있어.
하나 뒤로 넘어갔고, 옥상 넘어왔어.
현 위치로 가스 접근 중.
여기 건물 위에.
이거 옥상 사운드 나거든.
옥상 하나 더 있어.
음.
다시 내려왔어. 계속 와리가리야.
이거 나갔다 밖으로. 예.
놈들이 공격한다.
얘 밖으로 나갔는데.
심심해.
얘 건너온다.
이건 좀 봐줘.
둘 다 잡았음.
아, 지금 보고 있어.
아직 해야 할 일이 있다.
여기 무기 뭐 있다.
길 확인.
파핑 지금 개싸우거든 지금. 세 팀 붙었어.
마우스 벗겨야겠다 이거. 이거 건물 먹자. 뚫자. 저기 있어도.
적이 보인다.
모여서 갈게. 위에 있네. 나 반대쪽 감.
조심해. 적이 강화한다.
굴라가나 다운.
자, 지금 싸우고 있어서 좋네. 확산탄이나 전공 있으면은 중간쯤 왔을 때 뿌려줘.
나 없어.
없어, 없어. 아까 나 봤는데 사라졌어.
아, 오케이 오케이. 거의 다 왔어?
다 왔어. 하나 빔.
우리 왔어.
대기 중.
응, go go go.
니병.
다운 됐다.
바깥에서 맞았다 나.
어.
오케이, 오케이.
위에 하나 있어. 옥상에 하나 더 있어.
나빠.
깼다, 깼다.
됐어.
Good good good. 나 바깥에서 맞았어.
니만 터치해도 돼.
건물 우리가 제일 좋다. 야, 우리 밑에 있다. 두 명. 14m 지키거든.
Waypoint 설정한다.
니병 밑에 쪽으로. 어, 밑에 둘 지켜.
여기 건물 왔다. 아, 이거 문 떨어지면 화면 개 흔들리네.
어, 그 에임 비주얼 있어.
수류탄 간다.
기침 소리.
공습 목표 표시.
여기 4명 지켜.
시작해.
이동해야 되네.
아. 나 먼저 가 있을게.
다운. 아, 확인, 확인. 니브 형 거 최대한 각만 봐줄게요.
나 끝까지 봐줄게 나. 양보해.
우리 밑에 건물에 있는 애들 먼저 봐야 돼. 보고 있을게.
저기 다 일로 나와.
나왔다. 여기. 하나 다운. 파킹에 다 들어간다. 들어갔다 여기. 1층.
아,
라스트.
음. 중간층에 있을 듯?
안 건너왔는데?
아니야, 건너왔을걸?
기침 소리 뭐야?
나야, 나. 어? 하나 들어왔었는데?
아니 이 건물 안에서
아, 옥상, 옥상.
언제 올라갔어?
내려와야 돼.
옥상 있다.
아, 확인.
끝났네, 그러면. 오케이. 개빨리 올라갔네. 총 41, 54, 63kill 했네.
보자.